2026년 기준 기초연금만 받는 사람들은 생활 변화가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 부양가족연금, 농어촌 거주지원금, 지역별 생활지원금을 함께 챙기는 사람은 월 수십만 원 추가 소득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 정보를 모르고 지나치면 동일한 조건에서도 연말 통장 잔고가 수백만 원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기초연금을 받고 있음에도 여전히 생활이 빠듯하다면 배제 요인을 확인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특히 배우자가 있거나 부양가족이 있어도 초기 연금 신청 시 가족관계가 제대로 반영되지 않았다면 추가 지급금은 자동으로 나오지 않습니다. 국민연금 부양가족연금은 배우자가 있는 경우 2026년 기준 매달 약 42만 원이 추가로 지급될 수 있으며 1년이면 50만 원 이상, 5년이면 250만 원 이상의 누적 금액이 발생합니다. 금액만 보면 작아 보이지만 장기적으로 생활비 일부를 충분히 충당할 수 있는 실질적인 금액입니다. 배우자 등록이나 혼인 상태, 자녀 나이와 동거 여부가 반영되지 않으면 지급이 배제될 수 있고 반영된 정보는 전화나 방문 한 번으로 수정될 수 있습니다. 신고가 누락되어 있다면 몇 년간 받을 수 있는 금액을 놓칠 수 있으며 소급 지급으로 한꺼번에 입금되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부양가족연금 지급 조건은 국민연금 가입 여부와 가족 구성에 따라 달라지며 본인이 납부한 보험료와 별도로 산정됩니다. 지급 방식은 등록된 가족 정보 기준으로 계산되고 배우자가 있으면 기본 연금액의 일정 비율이 추가됩니다. 가족 관계가 정확히 등록되지 않으면 지급이 되지 않으며 배우자뿐 아니라 부양 자녀가 있으면 소액이 추가될 수 있습니다. 2026년 정책 기준으로 배우자가 한 명일 경우 매달 약 42만 원이며 자녀 포함 시 소액이 추가되고 가족 신고와 보험료 납부가 모두 반영되어야 합니다. 실제 사례로 65세 A씨는 국민연금 매달 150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 배우자 B씨와 함께 거주하며 혼인신고와 가족관계가 모두 업데이트되어 있는 경우 부양가족연금 42만 원이 추가 지급됩니다. 1년 소급 지급까지 반영하면 연말 통장에는 50만 원 이상이 입금되고 5년이면 250만 원 이상의 누적액이 발생합니다. 반대로 동일 조건에서 가족 신고가 누락된 경우 지급이 되지 않아 1년 동안 50만 원 이상을 놓치게 됩니다. 이처럼 단순히 신청과 신고만으로도 생활비의 차이가 발생합니다. 농어촌 거주 지원금은 주소지와 소득, 세대 구성 조건을 모두 충족해야 지급됩니다. 2026년 기준 특정 농어촌 지역에 거주하면서 기초연금 수급 대상자인 65세 이상 노인은 매달 약 15만 원을 받을 수 있으며 신청을 통해서만 지급됩니다. 지급은 자동이 아니고 주민센터를 방문해 직접 확인하고 신청해야 하며 소득과 재산 기준이 모두 반영되고 지자체마다 기준이 달라 동일한 마을에서도 수령 여부가 다르게 나타납니다. 실제 사례로 70세 C씨는 혼자 거주하며 기초연금 200만 원을 수급합니다.
주소지가 농어촌 지원금 대상 지역이며 연소득이 기준 이하일 경우 매달 15만 원을 지원받습니다. 1년이면 180만 원, 5년이면 900만 원의 추가 소득이 발생하며 월세와 공과금을 충당할 수 있는 실질적 금액이 됩니다. 같은 지역의 D씨는 세대 구성 신고 누락으로 신청하지 못해 동일 조건임에도 1년 동안 180만 원을 놓치게 되며 장기간 누적된 차이는 생활에 큰 영향을 줍니다. 지역별 생활지원금은 지자체별 지급 기준과 대상 연령, 소득 조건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2026년 기준 65세 이상 노인에게 매달 1만 원씩 지급하는 곳도 있으며 저소득층 전체를 대상으로 하거나 특정 조건을 충족한 가구만 지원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급은 자동이 아니며 신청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금액은 작지만 장기간 누적하면 생활비와 긴급 자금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66세 이씨는 저소득 가구 기준에 해당하여 매달 1만 원을 신청하고 수령합니다. 1년이면 12만 원, 5년이면 60만 원이 누적되고 기초연금과 농어촌 지원금과 합하면 생활 안정에 실질적 기여를 합니다. 반면 동일 연령과 소득 조건인 F씨는 지자체 안내를 확인하지 않아 수령하지 못하고 장기간 소득 차이가 누적되며 생활 여유가 줄어듭니다. 이러한 차이는 신청 여부와 정보 확인 여부에서 비롯되며 단순 금액 차이가 아닌 체감 생활 격차로 이어집니다. 유지와 변동 측면에서 국민연금, 부양 가족연금, 농어촌 거주 지원금, 지역별 생활지원금은 정책 구조와 개인 신고 신청 여부에 따라 달라집니다. 배우자 등록 누락, 주소지 변경, 미신고 소득 신고 누락 등 작은 변수만으로도 지급 여부가 결정됩니다. 반대로 정확히 신청하고 확인하면 지급이 즉시 시작되고 소급 지급까지 반영될 수 있습니다. 2026년에는 기다리는 사람보다 직접 챙기는 사람이 실질적인 변화를 체감하게 됩니다. 결국 기초연금만으로는 생활 안정이 제한적이지만 국민연금 부양 가족연금과 농어촌 거주지원금, 지역별 생활지원금을 함께 챙기면 월 수십만 원 이상 추가 수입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가족 구성, 거주지역, 소득 조건 등 단 한 번의 확인과 신청으로 장기적 안정적 수입원이 확보되며 생활비와 긴급 상황 대비 여유 자금으로 활용됩니다. 2026년은 정보를 알고 움직인 사람과 모르고 지나친 사람의 생활 격차가 크게 벌어지는 해입니다. 국민연금공단, 주민센터, 지자체 안내를 반드시 확인하고 신청 가능한 모든 지원금을 확보해야만 실질적 변화가 나타납니다. 기다림 대신 직접 챙기는 사람만이 월별 추가 소득과 장기 누적 효과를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 전한 이야기가 마음에 오래 남으시길 바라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